좀 좋은 집들이 많이 있는 street에 지금 와 있습니다. 그죠?
나중에 renovation 할 때 예쁘게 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 이 집은 shed부터 잘 만들어졌다. 이것도 의심할 여지 없이. 안녕하십니까. 저희가 Narangba, 오늘은 Narangba로 inspection을 왔습니다. 들어보셨을까요? 여기 이제 <laughs> 브리즈번 북쪽에 있는 어, suburb 중에 하나고 모레이필드랑 노스레이크 중간 조금 그런 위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깔끔하고요, 집들이 다. 네. 그리고 땅 사이즈도 조금 대체로 큰 것 같아요. 오늘 보러 오는 집 역시도 땅 사이즈는 팔백이십오 square meter거든요. 좀 좋은 집들이 많이 있는 street에 지금 와 있습니다.
한번 보여주시죠.
네, 들어가 볼까요? 이게 이제 지어진 연식에 따라서 그때그때 티- 트렌드 디자인이 있잖아요. 그래서 주변 집들 포함해서 이런 디자인으로 이렇게 외관이 이쁘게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나름 신경을 썼다. 그죠?
네, 심심한 디자인은 아니고요.
아니에요. 그죠?
나중에 renovation 할 때 예쁘게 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
그...
네네. Brick으로 또 돼 있다 보니까 짱짱해 보이기도 하고.
네네.
네.
느낌 있어요.
네. 나 이제 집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입구는 이제 적당한 사이즈로 네, 잘 되어 있어요. 막 크진 않고 딱 요 정도 사이즈 문 들어간 거죠. 들어오자마자 이쪽에 media room, sitting 공간이 이렇게 있죠. 카펫으로 이렇게 깔려져 있고요. 네, 뭐 사용감은 있긴 하지만 깔끔합니다.
여기 특이해요.
어, 개방감 있다. 어, 지금 저 이렇게 등지고 있어가지고 이쪽을 안 보고 있었는데 이렇게 보면 living, 어, kitchen, dining 다 보이니까 디자인에 신경을 쓴 거예요.
네, 너무 좋아요.
그쵸? 음, 괜찮네. 그리고 또 맞은편으로 오피스 같이 사용하는 방이 하나 있는데 얘도 뭐 bedroom은 가능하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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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cosmetic한 부분은 좀 손을 보긴 했어요. 그죠? 네. 이제 여기가 dining 공간. Kitchen은 reno를 한 것 같죠? 그죠? 최근에.
그러네요.
네. Benchtop이랑 island benchtop이랑 네, 저쪽 다 있고 appliance들 네, 한번 네, 전자레인지, 오븐 이게 빌트인 돼 있는 거라서 전자레인지도 빌트인이 돼 있는 거예요, 이게. 떼어가진 않겠죠, 설마?
계약서 확인해 보는 걸로.
<laughs> 아, 네. 주방은 뭐 깔끔하네요. 최근에 reno를 했을 거라.
아, 이 wood tone 느낌도 너무 좋네요.
네. 그러니까요.
Reno 잘했어요.
음, 네. 싱크도 이쁜 걸로 잘했고요. 네. 그다음에 여기가 living이죠. Ceiling fan이랑 에어컨 다 있고요. 음, 네. 그래서 여기가 이제 patio로 이어지는 약간 북동향 쪽으로 이렇게 living 공간이랑 kitchen을 놓아뒀기 때문에 보시겠지만 지금 해가 잘 들고 밝죠.
오리엔테이션은 제일 베스트 선호하는 향이 많네요. 그렇죠?
네네네. Living이랑 이어지는 여기 작은 entrance 공간 있죠? 그리고 여기로 바로 들어오시면 여기가 이제 master room인 거예요.
사이즈 적당히 넓고요. 네, 카펫으로 되어 있고 ceiling fan, 에어컨 다 있고요. 또 여기 이제 창문이 있다 보니까 빛이 잘 들어와서 네, 통풍이나 이런 거 괜찮고요. Bathroom reno는 지금 어느 정도 한 상태네요, 또. 네. 사용감 있던 그 부분들은 reno를 좀 한 것 같아요. 그래서 깔끔하게 ensuite bathroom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master room을 나가서 이쪽으로는 이제 bedroom이 다 있는 것 같아요. 네. 여기는 이제 아이들 방. Ceiling fan, 아, 아이들이 여기 손이 닿으니까 이거를 없앴네.
네.
그 blade 날개를. 그죠? <laughs> 네, 이게 이 층 침대다 보니까 위험하잖아요.
아,
응, 잘하셨네. 응. 그리고 이제 여기 toilet.
그 다시 달아야 될 텐데. 저 물어봐야겠어.
<laughs> 어, 물어봐야겠다, 진짜.
날개 이거 어디 갔냐고.
어. Toilet. 네. 그 다음에 bathroom 여기도 reno가 됐죠? 네. 아, 여기는 여기 욕조도 있으면서 이제 double head 되어 있고 문은 없어요, 여기. 문은 없죠, 그쵸? 음. 그 다음에 여기 중간에 linen storage 있고 방이 총 네 개거든요, 여기가. 근데 그 앞쪽에 office room 하나랑 그 다음에 이제 다 포함해서 요거까지, 요게 마지막 bedroom. 그 모든 방의 창문들을 통해서 빛이 다 잘 들어오고 있는 것 같아요, 일단. 그래서 괜찮네요. 그래서 여기로 나가면 바로 garage를 통하고 있어요. 여기 laundry도 최근에 뭐 이렇게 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네, 깔끔하게. 그러니까 garage 안에 있는 laundry.
나가는 문이 있네요.
네, 일로 나가는 문. Garage에 있는 laundry 통해서 이제 나와서 여기다 빨래 할 수, 넣을 수 있고, 어, 여기 안전하게 또 문이 이렇게 달려 있고요.
아이들을 키우다 보니까
네, 이제 여기 야드가 있습니다. 넓게. 여기 또, 아, 여기는 약간 playground로 만들어 놨어요. 오, 좋다. 애들이 너무 좋겠네. 네.
땅이 너무 넓어.
<laughs> 어, 여기 완전 그냥 private한 playground인데요? 아,
여기 보시면 여기가 이렇게 낮은 데를 이렇게 landscaping을 한 거예요.
네. 네네.
그래서 여기 retaining 줘서 이렇게 하고서 이 남은 공간을 활용을 한 거예요.
음, 어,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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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Playground로.
아이들이 참 좋아하겠네요. 그리고 여기가 shed가 엄청 커요. 사이즈가.
참고로 캘링가, Narangba 이런 지역들 있잖아요.
네, 네. 네네. 네네.
그리고 모레필드 이런 데는
네.
Tenant들이나 오너들 특징이 있어요. Shed 있고 없고로 집을 결정을 해요.
음, 음,
이거 되게 별거 아닌 것 같잖아요. Shed 뭐 얼마면 뭐 오만 불, 육만 불이면 짓는다 그러는데 실제로 집 판매되는 것 때문에 shed 없어서 고생한 케이스를 직접 봤어요.
네네. 음, 음, 음,
정말 힘들어요. 그래서 이 shed가 그냥 넘겨짚을 때는 아니에요. 땅이 클수록 땅 큰데 오는 이유가 shed 때문에 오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음.
이거는 굉장한 플러스라고 볼 수 있어요.
여기 alfresco 이제 공간을 한번 보면 타일을 일단 깔끔하게 깔려 있고요. 바닥은. 네.
이 pergola 보면은 그냥 되게 solid하고 그냥 업체에서 제대로 comply하게 한 것처럼 보여요.
네네. 네. 그러니까요. 이 집은 shed부터 잘 만들어졌다. 네, 이것도 의심할 여지 없이. 네. 네, 오늘은 Narangba, 브리즈번 북쪽의 모튼 시티 카운슬 나랑바에 와서 어, 집을 구경을 해봤고요. 오늘도 집 구경이 재밌었다면, 네, 또 유익한 내용이 여러분들한테 전달이 됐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십시오. 다음에 또 만나요. Bye.
And I'm your genie in a bottle. And I know that you hold me close to you. Ooh, and I'll make all your wishes come true.